안녕하세요. 코로나 시국에 다들 집에서 안녕히 잘 계시나요? 요즘 건강관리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많아서 제가 오늘 하나유 외과의 황미진 원장님 모시고 건강관리 팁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황미진 원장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네, 오늘 소개 한번 해주세요.
반갑습니다. 아, 네. 음, 저는 어, 부산 서면에서 개원하고 있는 유방갑상선을 주로 보는 외과 의사고요. 어, 유방갑상선을 주로 보다 보니까 호르몬 관련 질환이잖아요. 그 호르몬이라는 것이 우리의 일상생활 그리고 식생활 이런 것들이랑 관련이 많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외과적인 처치보다 어, 이런 생활적인 상담 그리고 식사에 대한 상담, 영양 상담을 좀 더 많이 하게 되어서 오늘 이 자리에 초대된 것 같네요.
사실 먹는 대로 건강이 나타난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먹어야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을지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아, 그쵸.
음,
이게 상당히 쉬운 질문인 것 같으면서 굉장히 어려운 질문이에요.
음,
사실 내가 먹는 것이 나다. 이런 이야기 들어보셨어요?
음, 그쵸.
어, 이거 옛날에 히포크라테스님께서 <laughs> 하셨던 말씀이세요.
맞아요. <laughs> 네.
예, 그 옛날 옛날에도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던 거죠.
음, 음,
그 내가 먹는 것이 바로 나다. 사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시면은, 음, 우리 태어날 때 여러분들 어떻게 태어나셨어요? 얼마나 작은 크기로 태어나셨을까요?
음, 그쵸.
그죠? 아무리 크게 태어나도 삼, 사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됐었어요.
음, 음,
그런데 그때의 내 몸무게가 지금 뭐 육십 킬로그램, 칠십 킬로그램, 팔십 킬로그램, 어떤 분들은 백 킬로그램 넘는 이런 정도의 무게까지 되려면 그 차, 차이를 일으키는 그 분량은 어디에서 만들어졌을까요?
음. 먹는 거에서.
그렇죠. 바로 내가 먹었던 그 음식들이 모두 다 분자적인 그런 변화를 해서 내 몸의 구성 성분들이 되었던 거죠.
음,
당연히 내가 먹은 게 바로 나일 수밖에 없어요. 음. 그런데 여러분들이 어, 어떤 걸로 내 몸을 구성할 거냐는 거죠.
먹는 게 정말 중요하겠네요.
매우 중요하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께서 아주 건강하게 자란 뭐 소, 돼지, 닭, 그리고 채소, 과일 이런 것들을 먹는 사람과 그리고 공장에서만 만들어진 밀가루, 뭐 파스타, 뭐 이런 라면, 과자, 햄버거 이런 것들만 먹는 사람이랑 아예 원초적으로 그 분자 완전히 다른 물질이 몸에 들어가는 거예요.
음, 음,
그렇죠?
어, 그쵸.
네, 여러분들 몸을 무엇으로 만들고 싶으신 거예요? 음. 그죠?
그러니까 집에서 똑같이 저는 두 아이의 엄마라 두 아이를 키우고 있는데 똑같이 밥을 차려줘도 첫째는 유독 라면 그리고 탄산음료 이런 걸 찾고요.
네. 음. 음.
둘째는 밥, 청국장 이런 걸 좋아하거든요.
어, 네.
그러다 보니까 확실히 한 아이는 자주 배탈이 나고 한 아이는 똑같이 먹었는데도 아무렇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음. 그렇죠.
음.
네, 그렇게 먹은 음식들에 따라서 우리 몸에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달라요. 네, 그러면 이제 먹었을 때 어디로 들어가요?
음.
어디로 그게?
입으로 들어가서 몸에 흡수가 되죠.
그쵸. 그게 먹는 대로 그대로 흡수가 되는 사람도 있지만 아, 네.
음. 아,
흡수되지 않고 변으로 다 빠져나갈 수도 있죠.
그쵸. 저희 첫째 같은 경우가 굉장히 화장실에 되게 많이 들락날락 하거든요.
예. 그렇죠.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기에는 우리 몸이 하나의 통인 줄 알아요. 그래서 넣으면은 다 내 거가 되는 줄 알아.
음, 음, 그쵸.
그죠? 근데 사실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장이라는 걸 가지고 있어요.
음,
장은 마치 우리가 큰 산에 이렇게 터널이 뚫려 있는 것처럼 그냥 지나가는 길이에요.
음, 음.
장이 우리 몸의 내부일까요? 외부일까요?
몸 안에 있으니까 내부 아닌가요?
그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사실은 우리 도넛을 생각하는 것처럼 도넛을 이렇게 있잖아요.
네. 음,
그걸 쭉 늘려놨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 중간에 가는 그 길이 내부예요, 외부예요?
아, 외부죠.
외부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장속이라고 얘기하는 그 공간은 외부 공간이에요.
아,
그렇죠? 우리가 먹은 것들은 그냥 그 통로를 지나가는 거예요. 그 통로를 지나가는 와중에 우리 장 벽에 있는 여러 세포들과 반응을 해가지고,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 몸이 뿜어내는 여러 물질들과 반응을 해서 음.
음,
일부는 몸속으로 들어갈 수 있고, 우리 몸에서 또 일부는 바깥 그 공간을 통해서 바깥으로 버려질 수 있고, 그런 이제 교환이 일어나는 장소가 장인 거예요.
음. 음.
음.
그러면 똑같이 먹더라도 어떤 사람은 많은 영양분을 흡수할 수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냥 배출이 돼버릴 수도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게 이제 개인의 어, 소화, 소화력이랑 뭐 흡수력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럼 그 차이가 뭘까요?
예.
아, 그렇-
똑같이 좋은 음식을 먹는다고 해도 개개인의 어떤 장 상태에 따라서 흡수되는 양이나 그것을 이용하는 능력이나 이런 것들은 차이가 클 수밖에 없고요. 어, 그래서 이제 무엇을 먹느냐도 중요한데 개개인의 장의 건강을 지키는 것도 그에 못지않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 있죠.
그렇다면 우리 장을 지키기 위해서는 어떤 팁이 있을까요?
아.
<laughs> 너무 포괄적인가요?
네, 굉장히 포괄적이죠. 예, 근데 그 많은 것들 중에서 이렇게 제, 저도 이런 질문 많이 받기는 하는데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가공식품을 멀리하는 거예요. 이게.
이 입에 맛있는 게 입에 단 게 몸에는 안 좋다는 얘기가 정말이네요.
어쨌든 훌륭하게 가공을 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겠지만 어, 대개의 경우에는 그 보존 기간을 늘리고 유통을 좀 더 잘하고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나쁜 첨가물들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게 돼 있어요. 예.
그죠. 잘 모르는 제가 듣기에도 보존료라던가 아니면 뒤에 성분을 봤는데 뭔지 모를 굉장히 복잡한 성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예. 그래서 가, 가급적이면 이제 장을 보실 때 이제 뒷면을 이렇게 보고 원재료명에 뭐가 적혀 있는지를 본 다음에 어, 여기에서 내가 모르는 게 있다.
음, 음.
그러면 일단은 한번 다시 생각해 봐야 되는 거예요. 예.
<laughs> 안 좋을 수 있는 거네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그게 너무 궁금하다.
음,
그러면 그거 검색해 볼 수 있잖아요. 그 물질을. 그렇죠.
그렇죠.
원재료명을 이렇게 한번 쭉 살펴보신 다음에 이름이 낯, 낯익은 것들 위주로 들어있는 것, 그리고 가급적이면 원재료가 단순하게 들어있는 것, 이런 것들 위주로 고르시는 게 좋죠.
음, 음.
유통기한이 짧을수록 좋아요.
아, 유통기한이 짧을수록 좋아요.
네, 예. 유통기한 긴 거는 일단 의심을 하셔야 돼요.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 있겠네요.
그렇지.
그렇죠?
<laughs>
그래서 어렸을 때 저는 부모님이랑 방부제가 들어간 음식들을 보면서 엄마 이렇게 방부제 많이 먹으면 난 나중에 죽으면 안 썩겠어 라는 <laughs> 얘기도 할 정도였거든요.
음. 어, 와, 똑똑한 어린이였네.
그랬네요. <laughs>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게 정말 그때는 방부제가 많이 들어가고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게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했는데 이제 보니까 그런 것들이 몸을 망치고 있었던 거네요.
네. 그렇죠. 음. 그렇죠. 굳이 또 보존제 같은 게 안 들어가 있더라도 멸균이라는 과정을 통해 가지고 또 보존을 길게 한 것들도 있어요.
아, 음, 음.
근데 우리는 항상 균을 먹고 살아야 되거든요.
어,
어, 우리, <laughs> 우리의 장 속도 다들 세균과 함께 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좋은 세균과 늘상 만나고 나랑 도와주는 세균이랑은 친하게 지내고 어, 나를 괴롭히는 나쁜 세균과는 좀 멀리 지내고 이렇게 생활을 할 필요가 있어요.
음. 아, 음,
그런데 멸균 제품들은 이제 그런 균과의 접촉을 차단을 한 거잖아요.
그렇죠.
너무 지나치게 가공이 된 거일 수도 있죠, 그런 게.
음. 주변에 보면 똑같은 음식을 먹는데 어떤 사람은 다 흡수를 해서 건강하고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 배탈이 나거나 안 좋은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 이게 장누수 증후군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음.
어, 이 장누수 증후군이 뭘까요?
사실 장의 건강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장누수 증후군을 빼고 얘기하기가 사실 굉장히 어려워요. 어, 이게 이름 그대로, 글자 그대로 장이 새고 있는 거예요.
음,
장이 샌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장은 하나의 통로예요.
음,
그죠? 근데 그 통로 안에 있어야 되는 물질과 내 몸에 있는 물질은 서로 섞이면 안 되죠.
그쵸.
그죠? 이것은 필요한 거는 들어가고 필요 없는 건 나가고 이런 어떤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 그 특정 막이 있거든요. 그 장벽이라 그러죠. 그 장벽은 굉장히 사실 얇은 막으로 되어 있어요. 왜냐하면 많은 음식들을 먹고 흡수를 할 수 있어야 되니까 굉장히 얇은 막으로 되어 있는데 그 막이 구멍이 난 거예요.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될 거예요?
문제가 생길 것 같아요.
그쵸. 그 막이 구멍이 나면 어, 사실 이렇게 뻥 뚫린 그런 구멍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사실 그, 그런 게 아니라 이제 현미경적인 구조 안에서 세포와 세포 사이에 이렇게 타이트하게 잡아주는 그 타이트 정션이라는 게 있는데 거기가 이제 좀 느슨해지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투과성이 증가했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기도 하는데 그렇게 되면 우리가 어, 흡수할 필요가 없거나 아니면 흡수해서는 안 되는 물질, 그러니까 예를 들면 소화가 덜 된 음식 같은 것들이 몸에 노출이 되게 되고 어, 그리고 장 속에 있어야 되는 그런 세균들이 어, 나의 혈관 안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죠?
음, 음, 어.
그렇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내 몸에서는 들어와서는 안 되는 게 들어왔어요. 음. 그러면은 과하게 면역 반응이 일어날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은 그 안에서 염증 반응들이 끊임없이 벌어지게 되고, 음. 그죠? 계속해서 뭔가 투쟁이 벌어지잖아요. 그런 이제 그런 투쟁 반응, 염증 반응들이 온몸으로 퍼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렇다면 장누수 증후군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까요?
장누수 증후군의 치료는요, 어, 우리 다섯 단계로 나눌 수가 있어요. 음. 첫 번째는 소화를 잘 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장에게 그 스트레스를 줄여줘야 되니까 소화를 잘 할 수 있도록 뭐 소화 효소제를 먹는다든지 아니면은 뭐 소화를 도와주는 뭐 식초나 이런 것들을 좀 곁들여서 하신다든지 하는 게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두 번째는 나쁜 균이 있는 걸 제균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뭐 우리 항생제 나쁘다 나쁘다 하는데 음. 사실 이제 좋은 균까지 다 죽이니까 뭐 그럴 수는 있겠지만 우리 검사를 이렇게 해보면은 좋은 균은 거의 없고 나쁜 균만 잔뜩 가지고 계신 분들 많아요. 근데 그런 분들이 다 사실 인스턴트 먹는 분들이에요.
음.
단순히 그냥 기다린다고 해서 인스턴트를 안 먹는다고 해서 그게 없어지진 않기 때문에 어, 일부는 치료가 좀 필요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치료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뭘 해줘야 될까요?
나쁜 걸 죽였으니까 좋은 걸 넣어줘야 되나요?
그렇죠. 그래서 좋은 균들을 많이 넣어줘야 되거든요. 근데 좋은 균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유산균들을 이제 먹는 건데, 유산균을 드실 때는 이제 이렇게 제균을 하고 드실 때는 사실 좀 고용량이 필요하세요.
음. 아.
예, 함량이 되게 높은 것들을 먹어야 되는데 이제 시중에 그렇게 많은 양이 없어서 이제 좀 많은 그 많이 들어있는 제품을 골라서 좀 드시는 게 좋겠고, 그 다음은 이제 장벽이 지금 누수가 일어났잖아요. 이렇게 그러니까 그 장벽이 힐링될 수 있는 연료들을 넣어줘야 돼요.
그쵸.
그러니까 장벽 세포들에게 힐링이 도움이 되는 거는 뭐 아연이라든지 글루타민이라든지 락토페린이라든지 뭐 이런 성분들이 이제 그런데 도움이 될 수 있어서 여러 가지 영양소들을 좀 고루고루 챙겨 드시는 게 좋고요.
음.
어, 이런 일이 다시는 벌어지지 않도록 생활 습관을 고치는 거예요.
아.
생활 습관 중에 제일 중요한 게 뭐랬죠?
그렇네요. 인스턴트를 먹지 않는 거.
그렇죠. 인스턴트를 먹지 않는다. 가공식품을 먹지 않는다. 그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 걸 거예요. 네.
보통 일반인들도 다들 유산균을 하나씩 드시고 계시죠?
음.
그런데 전문가들께서는 어떤 유산균 드세요?
<laughs> 아, 이거 비밀인데. <laughs> 브이에스엘 샵 쓰리를 어, 가끔 먹어요.
어.
그러니까 매번 먹진 않고 제가 장 관리를 그 전부터 해왔기 때문에 사실 매번 필요한 건 아니어서 매번 먹는 건 아니지만 필요를 느낄 때는 이제 그 제품을 먹고 있어요. 네.
브이에스엘 샵쓰리를 왜 드세요?
아, 네. 그거 좋거든요. <laughs> 아니, 사실 이제 유산균을 고를 때 뭐 굉장히 이렇게 균주들도 다양하고 그 사람들이 고르기 어렵잖아요.
음. 그쵸.
근데 사실은 이제 그런 거 구분하는 거 제가 보기엔 크게 의미는 없고요. <laughs> 네, 그냥 한 그 두루두루 다 좋으려면 사실 피부만 좋을 수 없고 질만 좋을 수 없고 피부만 좋을 수 없고 살만 빠질 수는 없잖아요. 우리 다 가져야 되잖아요.
음.
그죠?
그쵸.
<laughs> 그러니까 적어도 한 팔 종 이상인 균주가 좋고, 그리고 또 한 스무 가지 이상 너무 많은 것들은 또 잡균이 좀 많아요.
음.
여덟 가지에서 한 열세 가지 사이 정도? 그 정도 있는 게 일단은 그냥 보기에는 좀 좋고요. 일단 제가 요걸 고른 거는 제가 지엠오를 진짜 싫어하거든요. 근데 지엠오, 넌지엠오가 표기된 게 사실 잘 없어요.
아.
음. 근데 넌지엠오 제품을 쓴 사람이 넌지엠오 제, 그 표기를 안 할 리가 있겠어요? 그거 얼마나 비쌌을 텐데? 그죠?
그쵸.
<laughs> 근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보장을 해주고, 그러니까 넌지엠오에 너 유당도 없고 막 이런 것들이 있으니까 이제 거기에서 일단은 제가 이걸 고르게 됐었고, 그리고 또 제일 컸던 거는 사실 균, 그 한 포에 사천오백억이 들었어요.
제가 먹는 거는 백억 들은 것도 굉장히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먹었었거든요.
그치, 맞죠. 사실 백억이라는 그 숫자가 엄청 크게 느껴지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저도 사실 이거 처음에 기능의학 시작하고 장 공부하고 이럴 때는 아, 백억 정도 먹으면 충분하지 이렇게 생각했어요.
네.
근데 막 그 논문이랑 이런 거 막 찾아보고 치료를 막 하다 보니까 어, 어떤 문헌에 이제 천억 이상은 적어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시판되는 유산균들 백억짜리를 사 가지고 이 사람한테 천억을 먹이려고 하면 <laughs> 어, 열, 아니, 아니, 열 개를, 열 개 이상을 먹으란 얘기잖아요.
사십 호 정도 드셔야 돼요. 음.
그러면은 이거 한, 한 통에 삼십 개 정도 들었는데 비용이 훨씬 많이 들 거 아니에요.
음. 그쵸.
그래서 좀 줄여서 먹이고 좀 치료 기간이 길게 가고 이런 식으로 좀 썼었거든요. 음. 근데 이, 이 제품을 보고, 이거 제가 처음에 그래서 이걸 물었어요. 여기 음. 판매하시는 분한테, 아니, 이거 정말 사천오백억 맞아요? <laughs> 그래서 보장균주가 얼마예요?
<laughs> 음.
<laughs> 그래서 막 이런 거 묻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어, 괜찮더라고요.
이게 또 들어있는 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보장균수라고 해서 장에 도달하는 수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들었어요.
음. 어, 그쵸. 이거는, 어, 맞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사실은 뭐 조금 죽어도 들어가도 크게 문제는 없어. 왜냐하면 그 죽은 균도, 어, 다른 유익균들의 먹이가 되는 프리바이오틱스로의 역할을 하기 때문에 사균도 사실 어느 정도 이- 영향, 그 좋은 영향이 있어요.
음.
그래서 너무 막 그런 걸 따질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기왕이면 살아서 들어가는 게 많으면 좋죠.
브이에스엘 샵 쓰리가 장누수 증후군의 치료 목적으로도 쓰일 수가 있나요?
음, 우리 지금 장누수 얘기하고 있었으니까 좀 그렇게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 사실 유산균을 좋은 걸 먹는 거는 장누수 증후군에 도움이 많이 돼요. 아, 많이 되는 건 분명한데 그것만으로 치료가 완성되는 건 아니거든요.
음.
네.
아까 말씀하신 그 다섯 가지를 다 지켜야 해결이 되나요?
그렇죠. 그 중에 하나예요. 다섯 가지 중에서 한 가지가 이제 유산균을 잘 먹는 건데, 사실 우리 장에서는 유산균이 어, 한 보름 정도 머무르거든요. 그 지나가는 균이에요.
아.
별명이 나그네 균이거든요. 근데 그 나그네들이 지나가면서 그냥 쓱 지나가는 게 아니라 우리 장벽에 좋은 면역 반응들을 일으키면서 염증을 줄여주면서 이렇게 지나가기 때문에 복용을 하시는 거는 도움이 돼요.
음. 음.
그러면 우리 장 속에 붙어 사는 균이 있잖아요.
그쵸.
어, 상주균이라는 게 있거든요. 근데 그런 유익균들은 어, 우리가 먹는 음식을 통해서 어, 자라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결국은 장누수 증후군의 완, 그 치료의 완성은 음식을 제대로 섭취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처음에는 몸이 많이 안 좋을 때는 유산균의 도움을 많이 받으실 필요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지만 평생을 유산균을 먹어야 되느냐? 사실 그건 아니에요.
음.
음식을 내가 자신 있게 아주 건강하게만 잘 먹을 수 있으면 <laughs> 사실 유산균도 음식을 통해서 섭취하시는 게 제일 좋겠죠.
그러면 아까 말씀하신 대로 우선 장 건강을 위해서는 먹는 음식이 가장 중요하고, 그리고 효소도 충분히 먹어주는 게 중요하고, 만약에 내가 장이 너무 안 좋다 할 경우에는 제균도 꼭 필요한 거고요.
그렇죠. 네. 그렇죠.
그리고 유산균을 넣어주는 게 중요한데 그 유산균 중에서는 브이에스엘 샵 쓰리를 좀 추천을 하신다, 이 정도로 이해하면 될까요?
어, 예, 그렇죠. 도움 많이 되죠.
오늘 장 건강에 대해서 하나유외과의 황미진 원장님과 이야기 나눠봤는데요. 여러분들께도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 황미진 원장님께 마지막 인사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귀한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코로나 시국에 우리 가장 관심이 많은 그런 화두는 면역력 아니겠습니까? 근데 그 면역력을 지키는 가장 첫 단추가 장 건강이라는 거 여러분 모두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장 건강 챙기시기 위해서 어, 평소에 생활 습관, 어, 식생활 이런 것들 잘 챙기시면서 모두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